오늘은 루나가 혼자 놀기의 진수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<laughs> 영상입니다. 루나는 보통 밤에, 루나뿐만 아니라 고양이들은 다 밤에 약간 활발하잖아요. 근데 오늘은 아침 뉴스를 보는데 갑자기 비닐과 함께 굉장히 너무너무 신나게 <laughs> 파이팅 넘치게 놀더라고요. 제가 우리 루나의 그 일상을 보면서, 아, 얘가 좀 어떻게 된 거 아닌가? 나사가 풀린 거 아닌가? 하는 그런 일상의 모습 중 하나예요. 오늘 <laughs> 이 올리는 영상이. 정말 비닐봉투 하나로 이렇게 재밌게 거의 며칠 동안 이렇게 놀아서 오늘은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어서 그냥 영상으로 한번, 아, 시작이구나 하고서 찍은 거랍니다. 정말 혼자서 저렇게 제자리 점프하는 고양이는 주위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얘가 유일무이한 것 같아요. 우리 루나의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면서 다른 분들도, 여러분들도 힘차게 파이팅 넘치시기를 제가 <laughs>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올려드립니다. 행복하고 쾌활한 우리 루나, 조금 자제하면서 <laughs> 통통 튀는 모습을 보면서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
미국에서는 지난 10월 8일까지 조치 예정되는 사용하시는 것을 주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